네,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해피 스님입니다. 원래 제 출가한 법명은 뿐냐디과인데 한국에 살면서 해피 스님이란 활동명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가 2020년 10월 달에 마찌마니까야 관통법회라는 이름으로 하나의 공부과정 시작했습니다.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니까야라고 하는 초기 경전이 디가니까야, 마찌마니까야, 상유따니까야, 앙구따라니까야 이 사부니까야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 두 번째 마찌마니까야를 152개의 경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우리가 매주 하나의 경을 공부하는 일을 통해서 152개의 경을 관통해보자 라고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다행히 중간에 코로나가 어떻고 여러 가지 어려운 형편이 있었지만 그래도 152개의 경을 잘 관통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작년 7월에 152번 경까지를 완성하고 그 이후에 품별 정리라든가 또는 총괄 요약의 과정을 거쳐서 4년 2개월 만에 마찌마니까야 관통법회를 완성을 했어요. 공부불사로서 이만하면 참 한국 불교 안에서도 발견하기 힘든 정말로 훌륭한 공부불사를 완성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런 가운데 이 4년 2개월의 공부 과정을 스리랑카에 가서 회향하면 좋겠다라는 의논이 있어서 스리랑카의 마하메우나워 사원이라는 곳에 가서 회향법회를 하고 왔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4년 2개월이 걸린 이 공부불사의 성과를 우리 사회 그리고 한국 불교에 되돌려야 하지 않겠느냐라는 바람으로 공개 토론회를 개최해보자 라고 의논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주제로 대중들과 함께 토론을 할까라고 할 때, 윤회라고 하는 주제가 필요하겠다. 뭐 두 가지 관점입니다. 하나의 관점은 윤회라는 것은 불교의 모든 것이다 라고 말을 해야 하는 주제다. 왜냐하면 부처님 가르침에 의하면 지금 나의 삶은 윤회하는 중생이고 이제 이 가르침을 바르게 배워 알고 실천하면 그 실천의 끝에서 바로 이 윤회하는 중생의 삶에서 벗어나 해탈하는 불사가 실현되는 이것이 부처님께서 선언하는 깨달음이다. 그러므로 지금은 윤회하는 중생이고 나의 미래는 깨달아 윤회에서 벗어나는 이런 삶이 실현될 것이다. 그러므로 윤회라고 하는 이 주제는 불교의 모든 것이다. 네, 이렇게 불교를 포괄하는 주제라는 면에서 한 가지 윤회에 대한 토론을 하자라고 했고요. 그런가 하면 이제 또 한 가지 이유는 이렇게 윤회가 불교의 모든 것이다 라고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한국 사회에 물론 뭐 과학이 물질의 영역에서 그 발전이 고도화되다 보니 물질과는 다른 영역으로 삶을 설명하는 대부분의 종교가 무용론에 빠지게 됩니다. 뭐 종교 무용론 이런 말씀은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요. 그런 가운데 불교 밖에 있는 사람들이 윤회 그런 게 어디냐, 요즘 같은 과학시대에 마음이라고 하는 거 뇌에서 생겨났다가 죽으면 뇌가 정지하면 마음도 소멸하고 마는 거지. 거기에 무슨 윤회랄 것이 있느냐? 뭐 이렇게 주장하는 거는 불교 밖에 있는 사람들의 자기의 관점이니까 뭐 그들이 부처님의 깨달음에 접근하지 못한 탓에 그렇게 유물론적인 관점으로 윤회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뭐 그들의 이야기, 이렇게 말해도 괜찮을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제 불교 안에서 뭐 이름만 말해도 아, 그분이라고 여러분 다 아실 그런 지명도를 갖춘 스님들 또는 교수님들, 근데 이런 분들이 불교 안에서 부처님 가르침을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나서가지고 윤회 없다, 부처님은 윤회를 말하지 않았다, 이런 주장을 하더란 말이죠. 제가 그 관심을 가지고 있어서 그래 보이는지 모르지만 불교 안에서 윤회 없음, 단멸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지나치게 불교를, 한국 불교를 잠식하고 있다. 야, 부처님 가르침을 공부하는 입장, 우리가 이렇게 공부불사를 진행하는 입장에서 보면 윤회, 불교의 모든 것이다, 이렇게 답을 제시해야 하는 입장인데, 어떻게 불교 안에서 스님들이, 교수님들이, 앞장서는 분들이 윤회 없다고, 죽음은 끝이라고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까? 그러면 저렇게 유물론을 말하는 분들이 앞장서서 지도자의 역할을 하면 그 지도를 따라가는 한국의 불교 신자들, 우리 정말로 부처님을 믿고 따르고자 하는 이런 순수한 마음으로 앞선 분을 따라 배우는 이런 분들이 자기도 모르게 아, 나는 불교 신자입니다. 부처님의 제자입니다. 라고 하면서 현실적으로는 부처님하고는 천길 멀리 있는 단멸론자가 되어버리는 이러한 단멸론의 잠식이 지나치다. 우리가 어쨌든 이 4년 2개월의 공부불사를 완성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바로 여기에 있다. 이렇게 불교 안에서 부처님을 부정하는 이런 오류를 지적하고 바로 잡는 일을 우리가 나서서 해야 한다. 예, 뭐 말하자면 사명감 이럴 수도 있겠죠. 네.
예, 스님 그러면은 괜찮으신가요? 예. 이제까지 이제 스님께서 그 본 세미나에 있어서의 윤회의 중요성, 본 세미나의 주제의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저희들이 윤회라고 하는 주제를 선택한 이유는 불교 안에서의 우리들의 현실이 윤회하는 중생이기 때문에 우리들의 현실을 알기 위해서라도 윤회를 반드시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셨고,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윤회는 불교의 전체이다 라고 할 만큼 윤회를 아는 것이 불교를 아는 데 있어서의 핵심 키워드가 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불자라고 한다면은 그 불교를 알아야 되는데 그 핵심에 놓이는 것이 윤회라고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윤회를 알아야 되고, 이제 요게 이제 첫 번째 문제의식이고, 그리고 또 두 번째 문제의식 같은 경우에는 스님께서 뭐 과학적인 관점에서 윤회가 있다 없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별 문제가 안 되는데, 지금 불교 안에서 이 윤회와 관련돼 가지고서 올바른 견해를 정립하지 못하시고 계신 분들이 그 법사 내지는 이제 지도법사로서의 역할을 하시면서 좀 신자분들한테 내지는 불자분들한테 이렇게 호도된 정보를 전해주는 것에 대해 가지고서 좀 경종을 울릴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이런 두 가지의 문제의식을 가지고서 이번 세미나를 개최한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까, 스님? 예, 예. 그럼 이제부터는 그 스님께서 아마 저 윤회와 관련된 직접적인 데이터 이런 것들을 그 책을 중심으로 하셔가지고서 조금 있다가 이제 질의응답을 할 때 질의응답의 주제로서 스님께서 이제 경전상에 나오는 윤회의 증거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서 설명을 해 주시겠습니다, 스님.